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만든 장고 애플리케이션을 많은 사용자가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상용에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변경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post를 생성하고 완료가 되면 사용자에게 화면을 보여줄 때 redirect가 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하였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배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포 전에 준비사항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AWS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Heroku라는 배포를 편리하게 도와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Heroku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Heroku 회원가입을 마치셨으면 배포를 원활히 할 수 있도록 CLI라는 install 파일을 다운받고 설치를 해주세요. 맥 사용자나 우분투 사용자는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윈도우 사용자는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하고 나면 설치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세요. 저는 수업 전에 설치를 해놓았고요. 다음으로 준비사항이 완료가 되었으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eroku라는 서비스는 우리의 장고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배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고요. Heroku를 활용하면 우리의 서비스를 어렵지 않게 배포할 수 있겠습니다. Heroku에서 우리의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의 파일이 필요로 하고요. 파일명을 그대로 복사하고 최상단에 파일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도 똑같이 복사를 해주시고요. 저장을 해주시고요. requirement도 생성을 하겠습니다. Runtime txt 파일에는 python 버전이 입력이 되는데요. 이 python 버전 확인은 command 창에서 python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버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버전은 3.7.4인데요. Heroku에서 지원하는 버전은 3.7.13, 8, 9, 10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요. 3.6 버전을 사용하거나 저처럼 3.7.4 버전이어도 3.7.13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Heroku는 구동이 될 때 proc 파일을 보고 서버가 구동이 되어지고요. 실제로 로컬에서 실행을 할 때는 manage.py.run server를 사용했지만 운영에서는 gunicorn이라는 서버를 사용하겠습니다. 이 명령어가 우리의 장고 프로젝트를 manage.py run server 같은 실행을 시키기 위한 명령어고요. Runtime 파일에는 python 버전을 명시하겠습니다. Requirement 내용은 프로젝트에서 필요로 하는 라이브러리를 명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최초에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우리는 쿠키커터를 활용했기 때문에 꼭 필요한 라이브러리는 이미 명시가 되어 있고요. 로컬 환경과 상용 서버에서 사용할 라이브러리까지 분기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manage.py.run server를 활용해서 로컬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 우리는 config가 로컬이 실행이 되고요. 운영에서 상용 서버에서 활용하게 되면 config에 WSGI 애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되겠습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보게 되면 실행 환경은 config 세팅에 production이 실행이 되고요. 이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미 쿠키커터가 로컬 환경과 상용에서 사용할 환경들을 분기 처리를 해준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쿠키커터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 로컬과 production 부분에 대해서 분기 처리를 직접 개발자가 해주셔야 되고요. 쿠키커터에서 이미 제공을 해줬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환경 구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requirement를 명시를 해주시면 Heroku에서 이 내용을 보고 이 production txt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이 내용이 설치가 되고 이 base.txt 내용도 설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Heroku가 우리의 프로젝트를 실행시키고 환경을 설치를 해주고 버전까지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세 개의 파일을 생성을 해주시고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할 때는 Heroku에 저장이 되는 것이 아니고 AWS에 저장이 될 수 있도록 저장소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돼요. AWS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S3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3라 함은 AWS에서 제공하는 storage고요. 일종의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 저장소입니다. 버킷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버킷 이름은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Region은 서울로 선택을 할게요. ACL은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활성화됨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액세스 차단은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풀어주셔야 외부에서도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Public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체크박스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아래 내용은 디폴트로 두시고요. 버킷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버킷이 생성이 되었고요. 이 버킷에 접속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이 필요로 한데요. 버킷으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우리가 만든 버킷의 설정을 위해서 클릭을 해주시고요. 권한으로 가주신 다음에 아래 정책 내용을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대로 복사를 하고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부분은 방금 우리가 생성한 버킷 이름이고요. 각각에 맞는 생성을 하신 버킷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부에서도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정책을 설정을 하였고요. 변경사항을 저장하겠습니다. 정책을 설정을 하고 한 가지 더 설정을 해주셔야 될 게, 접근을 할 때 또 필요로 한 것이 액세스 키하고 secret key가 필요로 하겠습니다. 권한에 대해서 부여를 할 수 있도록 액세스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IAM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액세스 키를 갖고 있는 유저가 버킷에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키를 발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키 발급은 아마존에서는 IAM에서 관리를 하게 되고요. 사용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생성을 해 놓았었고요. 삭제를 하고 새롭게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사용자 추가를 해주시고요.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분을 위한 이름이기 때문에 S3를 위한 유저다 라는 구분을 위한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액세스 키를 갖고 접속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걸 클릭을 하겠습니다. 정책을 입력할 수 있도록 기존 정책 직접 연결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S3를 입력을 해주세요. S3에 full access를 할 수 있도록 보이시는 full access 부분에 클릭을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내용도 추가할 것이 없고 다음으로 가주시고요. 사용자 만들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액세스 키와 secret key가 발급이 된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키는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면 다시 한번 볼 수가 없고요. CSV 다운로드를 받거나 꼭 이 내용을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저는 잠시 메모를 할 거고요. 닫기를 하겠습니다. 우리의 버킷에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사용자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액세스 키와 secret key를 가지고 외부에서 AWS 버킷에 접속할 수 있겠습니다. S3까지 완료가 되었으니 다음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사용하지 않는 설정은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 설정은 쿠키커터에서 자동으로 설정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설정은 주석을 해주셔야 되고요. Config 안에 세팅 production 이 내부에 있겠습니다. 캐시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아서 주석을 해주시고요.
메일 서비스도 우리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주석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메일 서비스를 자동으로 발송을 한다거나 캐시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 주석을 처리한 내용을 풀어주시고요. 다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Heroku에 배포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많아 보이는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Heroku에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도록 명령어를 입력하겠습니다. 저는 장고그램이라고 프로젝트를 만들 거고요. 프로젝트를 생성하기 전에 제가 잊고 있었던 것이 로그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Heroku 로그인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생성을 해주신 아이디를 로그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이 되었고요. 프로젝트 생성을 하겠습니다. Heroku create django gram이라고 하겠습니다. Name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이름으로 만들겠습니다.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으면 Heroku 대시보드를 가셔서 만들어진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고요. 방금 생성이 된 프로젝트를 볼 수 있겠습니다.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으니 데이터베이스도 생성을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데이터베이스가 생성이 되었고요. Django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할 수 있도록 이 URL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쿠키커터에서 제공하는 Heroku 배포 방법이 나와 있고요. 이 내용을 참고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한 내용이고요. 데이터베이스 URL까지 입력이 되었으니 필요한 환경 변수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Django debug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false를 해주시고요. 세팅 모듈은 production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 secret key까지 설정을 하겠습니다. Django admin URL은 djangogram admin이라고 입력을 할 거고요. 이 내용은 임의로 원하시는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슬래시를 입력해 주시고요. 다음 내용은 만들어지는 주소를 입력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만들어지는 주소는 생성이 된 Heroku 앱을 보시면 되고요. 이 프로젝트로 가신 다음에 Open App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우리의 URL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주소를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설정 내용들은 세팅에 가신 다음에 config 변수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윈도우에서 이 secret key는 제대로 생성이 안 된 모습이에요. 직접 생성을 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jango secret key generator를 보고 생성을 할 거고요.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항목은 AWS storage에 접속을 할 수 있도록 access key와 secret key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내용은 명령어를 통해서 입력하지 않고 admin에서 직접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access key ID를 입력을 하고요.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ecret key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추가를 하고 마지막으로 bucket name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bucket name은 S3에서 생성을 한 bucket name이고요. 이렇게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변수와 값들은 장고 프로젝트에서 사용이 되어지고요. 예를 들어서 데이터베이스 URL 같은 경우에는 production의 이 부분에서 사용이 되어지고요. 이 변수들은 우리의 서버에서, 우리의 상용 서버에서 장고 서버를 세팅할 수 있도록 입력된 값입니다. 다음 항목을 보겠습니다. 세팅 값이 설정이 모두 되었으니 배포를 할 수 있도록 git push를 해주셔야 되고요. 현재 우리가 변경한 파일이 있기 때문에 commit을 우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mmit까지 된 최신의 소스 트리를 가지고 있고요. 이 Heroku master branch에 입력을 해주시면 Heroku에 우리의 소스가 업로드가 되고요. 우리의 소스가 업로드가 되면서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requirement에 입력이 된 라이브러리들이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지고 있고요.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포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고요. 배포가 된 이후에 데이터베이스를 적용할 수 있도록 migrate 명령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적인 데이터베이스만 생성이 되었지 테이블은 세팅이 안 되어서 migrate를 해주셔야 되고요. 테이블까지 세팅이 되었으니 admin 접속을 위한 super user를 만들겠습니다. user까지 만들어졌으니 배포가 정상적으로 되었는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프로젝트가 이 URL로 세상에 나온 모습이고요. 방금 생성한 admin 계정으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까지 되었고 admin에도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지 배포할 때 입력한 admin URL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Admin까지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실제로 우리의 앱이 세상에 나온 모습입니다. 사진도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사진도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되었고요. 버킷에 보시게 되면 우리의 사진이 업로드가 된 모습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Admin에서도 post 내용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좋아요도 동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포까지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과정을 같이 들으시면서 학습을 같이 해주신다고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지금 배우신 내용으로 계속 기능 개발을 하고 서비스를 만들면서 실력을 키우시면 좋겠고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Django가 조금은 익숙해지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